뭐야, 포수야? 포수야, 이번에? 영경 포수 들어간대.
절대 하지 않겠다는.
어이, 가빠요, 가빠요, 맞춰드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우! 까비, 까비. 타임, 타임. 이거 맞았으면 넘어갔다, 이거.
어? 따라벤다?
타임도 좋고, 진짜 다 좋았네.
이로 뒤로 비교해. 다음에 수비부터.
나를.
형도
아?
다음에 가도 될 것 같아.
뭐야, 나 포수랑 경쟁하는 거야, 지금? 됐어, 됐어. 일단 뛰는 거야, 뭐야. 야, 안 뛰.
어.
네, 나이스 탔죠?
파울 쏜가?
네.
다음에 수비해. 준비했다.
한 시간, 한 시간 넘어갔나? 뭐야, 은영이 들어가는 거야? 나, 나 나오고?
아, 왜 포수 일 이닝 못
그러니까
이닝 봤잖아.
아, 이, 아이고. 일 이닝 아니야?
인일이 아니 아니 삼 일만 더 할까?
아니야.
아니 지금 시간이 좀 돼서
어, 나 안 해.
순서 동영이 따라?
일 이닝 이제 이 회 초가 아니야?
아, 선수 오라고? 이현재는 한 시간 넘었거든.
짱이다.
그냥 오 분 남았어.
어, 나눠 먹어.
어, 그거 나 아닌데, 다 이거.
포수 일 이닝 보고 갔어.
아, 그래, 타점은 순서 올라가시나? 네.
임마, 누가 보내에 따라 다 임마, 그 운이 따라주면 임마 다 좋은 거야, 그것도.
사이즈가
아, 난 예전에 김포에서 이 회 동안 거의
워낙 바닥이라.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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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사, 이사!
동영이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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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이 홈!
고! 고!
홈, 홈, 홈!
고! 고! 고!
홈, 홈! 너도 힘들어봐, 이제.
이재정지.
야, 이 새끼야, 떨어진데 진작에 쳤으면 금방 들어오는 거, 그렇게.
야, 그걸 왜 보고 있어?
어,
아, 뭘,
그러니까.
금방 들어올 수 있는 거를 왜 삼 포에도 들어왔겠다.
나 안 뛰려고 했어. 공, 공가요.
공 떴을 동안 한, 한 주자 가고, 떨어졌을 때 하나 가고, 더듬었을 때 하나 오고. 아, 이제 나 간다.
조심해서 가.
들어가세요.
멀리 안 나가.
어, 오랜만에
바로 가실라고요?
아, 진짜 에러, 누가 에러겠지? 너무 에러.
못하고?
에러잖아.
동영이 보세요?
옆으로 갈까? 왼쪽 갈래?
외야로 갈게요.
아웃! 감독, 박 감독. 나 포스도 갈까?
외야에서 일로 들어올 사람 있어요?
소양 불. 퍼스트?
내가 외야로 갈게.
왜? 포수 할수 있어.
뭐 여보.
어, 포수.
있긴 있어요.
아니야, 그냥 내가 더 지금 들어갈게.
아, 왜, 외야로? 어, 내가 외야로.
그냥, 그냥, 그냥 내가 이거 갈게.
아야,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냐면 동해구 잡기가 좀 껄끄럽긴 해요. 왜냐면 내가 그래서
하나, 하나, 하나만 보자, 하나만.
하나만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보면, 하나 보면 끝날 거야.
형은 말이 더.
한 해만.
그리고 또,
네.
그럼 그래. 어차피 시간 끌고 가면 끝나.
두 번! 투 스트라이크.
내가 지금 누구
일 번, 투 스트라이크.
뭐가 좋구나.
어.
오늘, 오늘 안 해?
다 체인저.
체인저는 어떻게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직구는 똑같이 오는데 떨어지는 속도가 다 완전 느려.
했던 거.
자, 이분 말고 다음 타석이 두 번째 타석 들어가나요?
네.
네.
네, 다음 타석 일 번이에요.
네.
아니야, 세 번째 하나가 고수비다.
어.
두 타석, 두 선수 저거야. 어차피 어차피 아, 돌아오면. 근데 여기 몸이 두 번 돌면 저거.
나이스! 그래! 잘했어!
뛰어, 뛰어!
잘했어! 나도 쉬게 해줘.
형 걸로 할 거야? 어?
어차피, 어차피 끝나는 거였어요.
아, 이별하기.
어, 이거? 저기 자리.
이쪽으로 보내고
어, 이거였나?
어,
이거.
이렇게 돼요.
어.
뭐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한 번 더 봤으면
아이고. 볼!
유해진이냐? 내가? 유해진 닮았네.
어? 왜? 오늘 하나만 가자, 하나만. 하나만. 이건 어. 글러브로 쳐내. 덩크슛.
자꾸 가만히 있어.
너무 안정적으로 나가자.
아니, 아니요. 그냥
잠깐. 아유, 포지션 교체랑 선수 교체 이렇게 했더니 막 정신이 없어.
근데 포지션까지 알려줘.
그래.
수비는 어차피 우리 없으면 공격해야 되는 하이라이트밖에 안 돼.
볼, 볼.
공격 하이라이트 공격밖에 안 나오고.
여기 영상성도 저기.
해설만
나는 이제 나중에
아, 나.
이런 팀은 잘하네 안 들어왔어. 이번 내가 타석 들어서려면 이번에 수비를 짧게 끝내줘야 돼.
뭐 들어가 버려, 안 맞춰도. 왜 이렇게 안 들어가?
그래.
상황을
네.
야. 맞춰 합자, 맞춰 합자, 동영아. 오케이. 칠 번. 야, 한번 더 가, 그냥. 어제 벌써 안 빼도 안 나와. 베이스 한 번.
그 다음에 아, 못 들어왔어. 아주 와서 잡을 수 있었는데 딱 던지려고 하는데 타자가 갑자기 날 쳐다보면서 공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은 거야. 내가 이렇게 딱 던지려고 하는데 네가 뒤로 와버렸어.
어.
내가 위로 이렇게 위로 던졌어. 아, 씨.
아니, 진짜 이렇게 편하게 던지면 날아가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한 발 딱 나갔어야 되는데 딱 던지는데 타자가 뒤로 와버렸어.
떴다! 아, 아깝다.
자, 일로 일로 일로. 뛰어 뛰어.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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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이 까비. 야, 세컨 들어가줘야지 커버. 까비 까비.
야, 성준이도 실수로 하는 거. 아, 이게 아니라 너무 이게 플라이였는데.
아, 지금 일루, 일루 쫓겨나니까 시선이.
더블 더블 버리고.
아이고. 또 에라고.
혼자 분에 또 못 이겨가지고 <laughs> 혼자 또 분에 못 이기고 저라. 어, 뭐냐? 뭐가 다쳐야지. 쏜다는 것 같다. 야, 어떻게 뭐,
뒤로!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누가 던졌냐? 누가 던졌어?
아, 나이스 보스!
야, 누가 던진 거야? 오케이, 좋아. 자, 이루도 한번 잡아보자, 이루도.
아, 공만 잡았네요.
공약 빠졌어.
아하, 잡았네요, 공.
여보, 투스트라이크.
봤는데.
자, 언니 이거 와, 야.
잡았어야 되는데, 아, 짜증나네. 나는 못 잡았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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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야! 오케이! 야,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아깝다.
잘, 잘 먼저.
항상 생각할 때는 이렇게 상태부터 하면.
에이, 이거 잡은 건데, 이거.
원볼, 투 스트라이크. 그래.
내가 여기 돈, 돈 어디가 그래? 어? 먹어야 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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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영훈 한 진짜 있다. 야, 꽂아서, 오지, 오지. 아이씨.
이 대 일로 보는 거야.
하나, 둘, 포기.
바닥까지 온다, 바닥까지 온다.
네. 아, 머리 땀날 때 그거 하면 좋은 거야.
나다워 상황이야.
뒤에, 이렇게 뒤에 마스크니까 대고 있으면 되겠다. 마스크 뽑아서.
오.
응, 진짜.
고정만 돼 있으면
좀 끊었다고 하면 돼. 끊었다가 딱 고정하면 돼.
자, 여기 하나 꽂으면 여기 하나, 오지. 어이스!
이러면 귀 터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한 번 더.
야구장에 다니는 좀비잖아.
자, 여기야. 그렇지!
정범이 형 소리밖에 안 들려. 정차가 갔다 왔는데.
혼자 해야 돼.
자, 자, 자.
아까 일, 일루에서.
자, 이거.
자, 자.
혼자 해야 돼, 혼자.
이거. 그래, 뭐. 어, 그래, 이거, 이거. 그래, 그래, 아, 던져.
아니.
이거. 자, 이거 가자. 이거 편하게, 이제 편하게. 나 여기 딱 집어넣는다. 여기, 여기 치면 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나이스.
용병술, 강력의 용병술.
개만 맞춰가지고. 그냥 잡으면 죽는데.
아니, 방금은 잡고 찢어졌거든.
아이, 선수 나이스.
아, 두 번 다 잡, 잡는 건데. 아, 씨.
나한테 보호는. 앉아서 하래, 앉아서.
심플하잖아.
아, 그래도 나 수동이야 야구 하면서 시작하고 리그 하면서 후보로 잘리는 거 처음이야.
잠깐만.
에? 뭐 첫 경험. 아, 이렇게 편하구나.
아, 지금 그 교체 알려줄게. 와봐, 교체된 사람들 와봐.
야구 이렇게 하나도 안 힘든 운동이었어. 이렇게 쉬엄쉬엄 하면.
네, 잠깐만, 계속 풀, 풀로 뛰어가지고.
그러니까 풀로 안 뛰어본 적이 없잖아.
네, 오늘 처음일걸요.
아, 근데 편하고 좋네, 재밌네. 하는 꼬라지 보고 있으니까 아주 그냥 과감이네, 아주 그냥. 이게 당연히 벌레, 홀드가 없지, 여기.
네,
봐봐, 너 변화구가 이상하다니까.
안 돼.
그냥 직구는 그냥 포심하고 투심으로만 던져. 그냥 가운데로 막 자꾸 노려도 어차피 세미가 없잖아. 그런 어차피 태형님 있으니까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어떻게든 겉에 랜덤만 걸릴 거 아니야.
아니, 아까 형 삼루에서 잡는 거 봤냐?
그렇게만 가. 커브랑.
아, 이러면
커브는 괜찮으니까.
선수 교체.
커브도 좀 빠지는 하는 거.
네.
너무 어, 너무 그냥 가볍게 와서 그냥.
영애, 네가 네가 세준이랑 바뀐 거고. 내가 두 번인가? 어, 네가 일 번.
아, 편하게, 편하게.
커브 빼고 그냥 직구랑 투심만 던져.
네가 영애, 영애 네가 일 번.
다, 다, 다 하잖아.
어, 네가 삼 번.
좋아요.
아니, 아니야. 소연이가 사 번. 마카오가 이 번.
딱 옆에 어디서 던져?
아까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이 번부터 쭉 들어가는 거야.
위에서는.
마카오 이 번.
자, 형님 앉을게요.
다음 다음 나. 그리고 삼 번. 호연이 사 번. 호연이 나다.
내가 호연이 당이구나.
어,
형님 좀 낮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선호도 못 던져.
어, 형, 아직도 그 헬멧 있네.
손바닥으로 던져. 아이언맨이야?
네?
아이언맨이야?
아, 이게 아이언맨.
좀 옆에 스티커.
아, 글쎄요, 저는 마블 영화 안 봐가지고.
그냥 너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갈매기 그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M.
갈매, 삼이지, 삼. 갈매기 삼.
마카오 M.
모바일? <laughs> 마카오 모바일?
아이, 아이.
십육 분밖에 안 되니?
우리가 이게 크게 쳐서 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폭을 이래서 약간 들어가는 거야. 하나씩밖에 없어. 짝들이가 없어.
이전에 그냥 좀, 아, 그구나.
왜냐면 우리가 발, 발, 다른 사람이 일반 동작 느린 사람이 있어가지고
뭐지요?
짝들이가 안 나와.
내 앞에 형, 형 보면 못 던지겠다.
나도, 나도 못쳐.
네.
아까 그거 튕겼어. 사실 내가 홈까지 올 수 있었던 건데 딱 쳤는데 딱 이루 딱 가자마자 이미 끝났어 나는.
스트라이크 던져보자.
야, 삼 루로 가야지 하고 삼 루까지 가고 홈까지 들어올 수 있는 타, 타구였어.
자, 홀아웃! 홀아웃! 자, 마지막 하나.
너가 친 거냐? 영애가 친 거냐?
딱 하나!
영애가 친 영애가 센터 거기가 홈까지 들어왔어야 돼.
아, 영희 형이 네.
박살 안 나고 있네요.
헤드 맞은 적 한 번밖에 없어요.
너 왜 새끼 어디 가서 이렇게 막, 맞고 다녀, 이 새끼야. <laughs> 왜 맞고 다녀?
아, 맞은 적 한 번 있는데.
애들을?
킹! 하고 그냥 나갔어.
아까 나 동혁이도 맞을 때 해도 포수 글러브에서 튕겨서 나온대. 때리더라.
밀었어, 밀었어.
나 소스 맞은 건 처음이에요.
그런 거 어딨어?
호수가 밀었어요.
나중에 나중에 짜, 짤로 남겨.
이럴 거야?
킹!
어, 짤로 남겨.
몇 번이야?
아, 짤?
형규야, 어? 나 나중에 여기 맞은 것 좀 짤로 만들어줘요.
어, 몇 번?
못, 못, 못 보셨을걸?
아, 없나?
포수가 이렇게 탁 쳐가지고 포수 글러브 맞고 이렇게 이거.
야, 니가 찾아갖고 다운받아서 해야지.
자, 좀만 가운데로.
보고 있다가
나, 나도 딸렸다. 유격 편해.
우와, 터졌네.
창이 안 때려보지 말고 그냥.
터졌네. 근데 아니, 근데 쏘리 쏘리 좀 이따 괜찮아.
담배나 빨. 에?
아이고.
죄송해요. 네. 선생님 아까부터 죄송합니다.
걸어서 홈런 치면 돼, 걸어서. 안 쳐도 돼, 안 쳐도.
말도 안 되는 이런 거 하라는 소리는 아니야. 그러니까 넓게 보고 치는 건 상관없는데 그렇다고 그렇다고 말도 안 되는 걸
저는 그 지난번에 사맹이 사맹이 배팅 당장 막았어.
공이 어디 갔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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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야, 맛있겠지?
아우!
저렇게 안정적입니다.
이게 안정적이야? 정말 아니야?
잘 잡았지. 저 영이었으면 못 잡았어. 아, 찬이었으면 못 잡았어.
한영 형 했으면, 어?
저 찬이었으면 못 잡았어, 이거.
에이, 내가 그래서 안 나가지 않습니까?
내가 장담하는데 너였으면, 너, 너였으면 절대 못 잡았어.
그래서 안 나가잖아.
근데 지금 왜 나가요, 유격으로?
어?
유격이 저런 볼이 안 오거든.
지금 유격이 공 많이 가는데.
응? 그걸 알면 네가 이쪽으로 공을 보내지 마.
내가 그거요, 맨날 다른 팀에서 유격하는 선출이 형이 나한테 맨날 그래요. 내 쪽으로 공 보내지 말라고. 그럼 내가 수고했다고 맨날 그러고.
잘 봐.
아니, 칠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라이 모르겠다 그래서
아니, 너의 자책점은 내가 지킨다.
여기서 상관없어요.
내 기록을 진행하고.
저 다른 팀에서 다들이 힘들지.
나 안, 안 퍼올려졌어, 근데.
너의 자책점은 내가 지킨다.
아니 그때 아예 아웃카운트 잡아주면 그래서.
아, 까비!
아, 아깝다.
이쪽 팔꿈, 이쪽 팔꿈치 올리면 공 못 맞추니까 안 되지.
시작하면서 몇 점을 줘도 자책점이 없잖아.
나 올리고 싶어. 이쪽 팔꿈치 올리면 안 된대. 엎었어.
후보! 원스트라이크!
엎어쳐도 이쪽 팔꿈치 올리는 게 아니고 엎어칠 거면은
이렇게 쳐야 된다고?
자, 조금 바깥으로만 안 빼면 돼요.
이 배가 좀 올려야 되고
이게 안 올라가면 백이 이게 안 돌아가. 안 들면 이렇게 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치면은 컨택 컨택이 떨어져 떨어지 떨어지니까 애초에 엎어 칠 거면은
이렇게 커팅 떨어지지.
아, 어차피 그래도 그렇게.
이렇게 올려.
어, 그래가지고 그냥 쳤어.
이렇게 올려.
지금 자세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야.
어, 근데 허리는 너무 숙여. 이거 숙이는데 이것만 숙이는데 여기 골반만 돌려.
이게 이게 이렇게 숙여져 있어야 돼. 숙여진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면 어퍼가 나오는데 좀 어려워.
아, 때리지.
피들스틱이다. 뭐야, 마카 왜 어떻게 나갔어?
팔만 떨어지니
아니라니까?
사발 사발 됐네. 오알에서.
이알, 이알이네.
야, 아니 이알로 떨어질 때.
아, 됐어, 됐어! 나이스 맨!
아, 나이스 이경이!
나이스 맨! 십팔 타자 아니야? 십팔 타자야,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 푼 적 있잖아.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의경이 지금 시원한 타격을 간만에.
쟤 포볼이야, 다 포볼이야, 쟤. 쟤 죽은 적은 없어, 내, 내 기억에.
야,
소연이가 다 보내줘.
그, 그 오랜만에 보네. 진짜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동호야, 거기 던지면 안 돼!
이거 와가지고 왜 이렇게 뭐 이렇게 힐끔이고 쳐다보냐?
아, 됐어!
아,
호연아, 넓게 봐, 넓게.
자, 아이고야, 피해야지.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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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잘했어, 잘했어. 그래, 야, 맞고 가자.
아야, 타석 언제 또 올 줄 알고. <laughs> 야, 다음번에 이제 주전, 풀주전 좀 시켜.
아, 왜 수비수 또 공을 몸에 맞았어. 아이씨.